좋은아침. 아유, 이뻐라. 이 물방울 맺힌 거 좀 봐. 아유, 아유, 이뻐라. 이 가을이 여름이 길었으면 아주 폭풍성장할 텐데 오늘 날씨가 아주 빗방울이 살짝 뿌려주면서 아주 삽목하기 좋은 날이에요. 이렇게 <laughs> 아, 빨갛게 익었네. 햇볕에 계속 구워보자. 바늘꽃은 언제까지 계속 필까? 아이고, 이뻐라. 이건 씨앗으로 번식을 하는 건지 한번 뿌려보자. 아이고, 세상에. 어머나, 따뜻하다고 꽃 피는 거 봐. 온실이 확실히 따뜻하네. 다 잘 있나 봐주고. 아이고. <laughs> 어머나, 이뻐라. 어우, 이거 오늘 삽목을 좀 더 해야 되겠네. 너무 커. 겨울에 잘 재워야 될 텐데. 도대체 너는 어디까지 올라가려고 그러는 거야? 아유, 너도 새로 났구나. 정말 귀엽다. 아유, 작년처럼 쭉쭉 커져라. 나무처럼. 아유, 색깔 좀 봐. 아우, 세상에. 도대체 뭘 먹고 이렇게 컸을까? 우리 아기들은 추워서 방으로 얼마나 꼬마들이 따라 나올라 하는지. 아직 바깥 세상을 잘 몰라야 돼요. 딴 데 짓기 전에. 싱싱한 색깔 좀 봐. 귀여워.
날씨도 묘하게 좋네요. 계속 계속 좋을 것 같아요. 오늘도 멋진 일, 즐거운 일 가득. 안녕.